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1년 3월 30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자, 방금 전에 들어온 속보 내용으로요. 지금 수에즈 운하 7일 만에 <clears throat> 개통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버기븐호 곧 출항 진행 중에 있어 갖고요. <clears throat> 국제 물류의 물동량에서 지금 막혀 있는 이 상태 지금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진행 상황 한번 좀 정리해 보면요. 3월 23일 현지 시간에 파나마에 선적을 둔 대만 선사 초대형 컨테이너 MV 에버기븐호가요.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의 비스듬히 좌초해서 상선이 지금 거의 한 370척이 지금 통과하지 못하고 있던 상황에서 지금 해상 이 상황이 지금 해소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한 2만 TEU급 컨테이너선이기 때문에 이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는 주변에 지금 대기 상태에 있는 선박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 돼갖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희망봉으로 우회하는 상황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수에즈 운하는 일일 평균 50척이 넘는 배가 이용하고요. 전체 교역량 12%, 컨테이너 물동량의 30%를 담당하는 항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초대형 컨테이너선이 좌초로 막혔던 아시아 유럽 간 최단거리 백길인 수에즈 운하가 지금 3월 23일부터 7일 만에 지금 개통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에버기븐호가 수에즈 운하 한가운데 있는 넓은 공간인 그레이트 비트호로 지금 이동 중에 있어서요. 지금 수에즈 운하 관리청에 의하면은 3월 29일 현지 시각 운하에서 좌초된 에버기븐호 선체가 완전히 물에 떠오른 상태에서 운하 통항을 지금 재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하 통항 서비스 업체 레스 에이전시스도요. SCA 직원들의 에버기븐호를 완전히 물에 띄우는데 성공했다고 지금 속보로 들어왔습니다. 또 선박 위치 정보 제공업체 베셀 파인더는요. 에버기븐호가 수로에 거의 평야한 상태로 그레이트 비토호 쪽으로 천천히 이동해서 지금 거의 지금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사고 선박은 일본의 선주인 쇼에이 기센이 고용한 지금 구난 전문 업체 스마트 셀비지는요. 사고 선박의 선수 부분이 박혔던 제방과 배 밑에서 파내갖고 예인 작업의 여건을 좀 조성해서 사고 현장에서 지금 10여 대의 예인선을 투입해갖고 선체를 사방향에서 끌어 방향을 지금 바꾸는데 성공해서 결국은 지금 상황이 좋아지고 있다고 지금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대만의 에버그린 해운사는요, 용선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 본격적인 항해 재개 전에 통상적인 항해의 위험을 견디고 안전한 항해를 하기 위해 조건을 갖췄는지 확인하는 감항성 검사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자, 선박기술관리회사인 버나드 슐테 선박관리 BSM도요, 선박에 관한 전면적인 점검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오염이나 선박 손상은 없지만은 사고 원인에 대한 초기 조사나 기계장치, 엔진 결함 가능성은 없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에버기븐호는요, 중국을 출발해 갖고 네덜란드 로테르담을 향해서 가던 중에 파나마 선적의 에버기븐호입니다. 그래서 지금 길이 400m, 폭 59m, 그 다음에 총톤수 22만 4천 톤의 세계 최대 규모의 컨테이너 선박이기도 합니다. 지금 운항을 대기 중인 선박이 거의 한 370척에 이르고 있어 갖고요. 대기 선박 보면은 한 120억 달러, 13조 5천억 원의 화물이 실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좀 심각한 게 이제 피해 보상 문제인데요. 사실 이 피해 보상 문제는 보험회사에 관련도 있고 선주하고 관련이 있는데요. 지금 수에즈 운하를 갖다가 운하하는데 하루에 50척이 통과한다 그러는데 이집트 정부도 일일 통행료가 1,400만 달러, 한 158억 원씩 손해를 봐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58억 곱하기 7 하니까 얼마야? 한 1,000억 원 이상 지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양 소식에 지금 유가도 즉각 반응해서 소폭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렌트유 1달러 하락해서 63.67달러로 지금 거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해상물류의 지금 한 12% 규모에 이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주일 안에 그래도 다시 곧 출항이 진행되어서 지금 우리 물류를 같이 하고 하는 국제적인 화물에 대해서는 좀 그래도 일단 빨리 조기에 복구돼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10조 원의 물동량이 지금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약 일주일이니까 한 71조 원의 물류 수송의 차질이 발생한 것으로 지금 데이터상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관계에서 지금 운항이 중단된 선박에 실린 화물 소유주들이 이제 보험사에 보험금을 청구하거든요. 그럼 이제 보험사는 또 에버기븐호 선주에게 지금 손실보상을 요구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주는 보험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서 최악의 경우 선박회사 또는 보험사도 줄줄이 손해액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 규모가 너무 크다 보면은 도산 가능성도 지금 제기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우리나라가요, 지금 2020년 우리나라 뭐 수출 수입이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2020년 수출 물류에서 지금 납기 지연 등 지금 막대한 손실 비용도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2020년도에는 해상 항공화물 수출로 보면요, 해상화물이 63.5% 3258억 달러, 항공화물이 작년에 많이 늘었죠. 35.7% 1830억 달러입니다. 그래서 주로 해상 화물에 지금 수출하는 주요 품목을 보니까요, 일반기계, 자동차, 석유화학, 철강, 석유 제품 등 이 주력 상품들을 다양하게 지금 진행해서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3일 지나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지금 복구 시점이 상당히 불투명하다고는 얘기했는데, 그래서 상황이 진전돼서 우리가 걱정했던 해운 시장의 지연으로 인한 물류 대란, 또 운임 급등은 조금 다소 그래도 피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사실 그 전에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진짜 오랜만에 9,000km, 지금 9,650km가 더 걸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희망봉으로 돌아가는 우회를 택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는 것도 오랜만에 비용은 많이 발생해서 방안으로 지금 제시했지만요. 지금 이 상황에 이미 우리나라의 한국의 HMM은 선박, 컨테이너선 포함해서 4척을 갖다가 지금 우회를 하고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가 항상 보면은 글로벌 비즈니스에는요, 제조라든가 유통, 물류, 다양한 이제 소비재 산업재를 갖다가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요. 제조 거점을 우리나라는 이집트, 그 삼성전자하고 LG전자 외에 의료업체들이 지금 생산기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 또 남미하고 북미에 있는 중간에 파나마 운하, 항상 보면 이 통과하는 운하를 갖다가 지금 선박들이 진행 중에 만약에 막혀버리면은 그만큼 지금 대기 상태도 그렇고 글로벌의 화물이 많이 지금 부과가 걸리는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일주일 안에 빨리 이게 지금 재개돼서 개통돼서 천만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빠른 시간에 지금 새벽에 방송하고 있습니다. 수에즈 운하 7일 만에 개통해갖고 에버기븐호 곧 출항을 진행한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가장 빠르게 한번 좀 전달하겠습니다. 자, 항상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 코너에서는요, 빠른 내용을 특집으로 아니면 속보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메시지 전달하니까요, 한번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 3월 30, 뭐 이제 3월 달도 오늘 제외하면 내일 하루밖에 안 남았네요. 참 시간은 빠르지만 여러분들 한번 하루하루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뵙기 바라면서요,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은 쿡 부탁드리면서 조철휘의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